안녕하세요. 함평의 꿈꾸는 터전 정소영입니다. 저희는 2019년도부터 이제 마을 공동체를 시작을 하였고요. 사실 저는 이제 이 지역에서 살고 있는 제 고향이기도 합니다. 제 고향이고 친정 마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마을에 이제 두 가정이 들어오면서, 근데 두 가정이 들어올 때 40대 가정이 이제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들어와지는데, 저의 고민이 이들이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 이렇게 와준 것도 귀한데 잘 정착시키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마을과 가족이 될까, 이제 요 부분이 필요해서 마을 공동체를 시작하였고, 그때 주제가 세대 간에 통합되는 거, 간극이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을 서로 돌보면서 어떻게 할까, 요 부분에 고민을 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작은 마을이기 때문에 숫자가 적습니다. 들어와서 30명을 채웠지만 세대별로 봤을 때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되어졌던 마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굉장히 교과서적으로 한 것 같아요. 여기 마을 공동체에서 그 매뉴얼 주시는 대로 마을을 알자, 뭐 마을의 그 얼을 살리자, 좀 교과서적으로 저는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우리가 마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마을의 그 정체성을 살려서 우리가 마을 공동체를 될까, 이제 이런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전 세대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우러지는 마을 공동체, 그 다음에 들어왔던 청장년층이 안전하게 참여할 수 있어야 된다. 열정을 가지고 공동체가 하나 되는 공동체성을 지향하면서 달려가지만 만만하지 않거든요, 시골 어른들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안전한 참여와 또 기여를 통해서 이렇게 스며들까. 그래서 저희는 좀 일상생활에 스며드는 그 공동체 프로그램을 저희가 구축하는 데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마을의 이제 그 전설은 효녀의 기도에 신선이 감동하여 약을 가르쳐 주어서 아버지의 병환이 낫게 되었다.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돌봄이라는 주제를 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일상에 스며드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함께 모여서 그러면 어떻게 마을 공동체를 할까, 프로그램 주제를 어떻게 잡을까라고 했을 때 내가 살고 싶은 마을, 그리고 앞으로도 살고 싶은 마을은 뭘까라고 했을 때 그냥 일상 속에서 가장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거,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거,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것을 주제로 잡아서 잘 놀고 잘 먹고 잘 배우고 잘 남기고, 요것을 우리 마을의 주제로 갖고 한번 시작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도망가지 않는다. 우리도 힘들지 않는다. 그래서 저희가 제일 먼저 했던 게 어떻든 마을 회관에 입성을 해야 됩니다. 정치의 1번지와 같은 이 마을 회관에 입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어른들하고 같이 놀까, 그리고 어린 아이들도 어떻게 하면 이 어른들과 같이 놀까, 요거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청장년층은 아까 어느 마을도 그랬죠. 우리가 배워서 이제 어른들 속으로 들어가서 놀이, 그 다음에 체조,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 청장년층들이 먼저 그것들을 배웠고요. 그리고 이제 가을이 됐을 때 이제 가족 캠프를 통해서 이제 우리 마을의 아이들과 어른들이 다 모여서 같이 이렇게 노는 식으로 저희가 이제 새싹 단계를 씨앗과 새싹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우리가 듣고 싶었던 말, 그렇게도 듣고 싶었던 말, 어디 가려면 애들 놔두고 가라고, 우리가 봐줄란다고, 이제 이것이 바로 마을회관에서 어른들을 통해서 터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이제 우리를 마을 식구들로 인식하게 됐죠. 새로이 들어왔던 그들을. 그래서 이제 무슨 맛있는 반찬만 있으면 먹으러 와라 이제 하는 정도가 저희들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먹고, 저희가 이제 2019년도부터 했기 때문에 코로나가 이제 공동체를 시작하면서 왔어요. 그때 이제 저희들이 어떻게 할까 했지만 우리의 그 주제가 좀 통했어요. 왜냐하면 명절 때 가족들이 못 왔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가족의 역할들을 감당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음식을 하면 이제 아이들이 배분하러 가고, 그래서 이제 너네들이 우리 손주들보다 더 낫다라고도 하시기도 하고 꼭 우리 손주 같다 하면서 예뻐해 주시고, 그러다 보니 마음을 열으셨어요. 그래서 저희 그 청장년층들의 그 활동을 보시고 그 다음에 두 가지가 큰 하나의 주제를 주시더라고요. 우리 요양원에 보내지 말아주라고. 마을에서 살다가 마을에서 죽는 것이 우리 꿈이라고 말씀하시는 어른들의 그 욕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거는 어른들의 소원이기도 하지만 저희 소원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 마을의 그 모토가 되는 하나의 그 주제와도 또 같았던 부분이어서 좀 그 부분이 저희가 맞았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서로의 건강과 안부를 물으면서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공동체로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되어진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잘 배우고, 이제 그 우리 아이들이 통학버스 세대잖아요. 스쿨버스 세대이기 때문에 마을의 어른들을 모릅니다. 알 것 같지만 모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우리 마을 아이들이 또 어른들을 찾아뵙고 또 그들을 알아갈까 해서 길 따라서 이제 마을의 그림 지도도 그리고 또 마을 어른들의 그 일상 속으로 들어가서 인터뷰도 해보고, 그러면 이제 어른들이 나는 언제 시집을 왔다, 나는 어디 사람이라 하면 이제 애들이 그런 부분들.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우리 아이들이 우리 어른들을 만나보고 그 집에 개, 그 키우는 개 있죠. 개의 성품까지도 어른들을 닮았더라라고 이제 우리 아이들이 그 느낄 정도로 저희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젊은이들이 나갈 때 이제 공동 육아라는 부분에 있어서 주말이나 이럴 때에 같이 아이들을 돌봐주는 그런 문화도 저희들한테 태동이 새로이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잘 배우고, 그죠? 마을 공동체가 <laughs> 저희들한테 가르쳐 준 대로 이제 저희는 이제 저희 마을에 대해서도 배웠지만 이제 선진지 견학을 저희가 굉장히 귀하게 여겼습니다. 의식화되지 않으면 행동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마을 공동체 프로젝트에서는 이런 부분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담양의 가라실 마을, 또 안풍마을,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도농간에 또 저희가 교류를 할 수 있을까? 이제 성남에 갔었고요. 또 저희가 돌봄 공동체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연민동나, 그 다음에 영산포, 이렇게 저희들이 다니면서 갔다 오면 꼭 저희가 같이 나눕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과, 그러나 우리가 또 가능한 것과, 그리고 우리가 너무 부담 없이 여기서 저희들은 초점을 어디에 많이 뒀었냐면 소진하지 않기. 그렇지 않고도 적은 수가 같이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가는데 우리가 번아웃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소진하지 않되 우리 어른들과 다 같이 할 수 있는 건 뭘까, 항상 이 부분에 대한 피드백을 가지고 앞을 향해서 나갔습니다. 그래서 또 저희는 또 스토리텔링 교육이 많이 저희한테 도움이 됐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항상 고민 속에 우리가 전 세대가 어우러져서 지속 가능한 마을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그것을 되도록이면 보물은 밖에 있지 않고 우리 안에 있다로 좀 끄집어서 항상 그거에 집중을 해서 저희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잘 남기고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마을 공동체를 하면서 이제 저희 지명을 처음 알았다고. 제가 불목골 사람이거든요. 근데 왜 불목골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마을 공동체를 하다 보니 불을 때니까 저희 지역 옛날에 고려 청자, 그 다음에 분청 자기를 구웠고 항상 가마에 불이 꺼지지 않았던 마을이었기 때문에 이제 불목골이었기 때문에 또 그거에 대한 이제 얼과 이런 부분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 도자기도 배우고 또 그 중에 이제 하나 이렇게 토우를 배웠습니다. 토우를 배워서 마을 어른들을 인터뷰하고 그랬던 어른들을 하나하나 빚어나갈 때에 우리도 모르게 아이들이 그 말을 했어요. 마음이 간질간질하다고. 이걸 빚어낼 때 간질간질하다고. 그래서 이제 할머니한테 전해드리고 이사 온 집에게 이렇게 전해드렸을 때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분의 자녀들이 되게 좋아했어요. 이런 활동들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저희들은 우리 아이들에게도 또 다른 마을의 이야기를 또 기록하고 또 체득해 나가는 그런 기반이 되었던 또 마을 공동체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금만 뭐 새로운 것만 해도 전화해가지고 얼른 애들 데리고 와라. 같이 밥 먹자. 근데 여러분 이게 저는 여러분들한테는 대단할지 아닐지 모르지만 저는 굉장히 대단하거든요. 정말 마을회관이 힘들었어요. 마을회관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편하게. 그리고 또 공동체 프로그램을 하면서 공동체를 하면서 갈등이 없이 저희가 한 4년을 왔거든요. 그래서 전혀 이제 여기 함께 우리 지금 새로 이사 온 식구들이 함께 이 밥상에 앉는 것이 어렵지 않은 그런 이제 문화적인 또 그 토양을 마련했습니다. 자, 2022년도에가 저희가 이제 드디어 열매 단계였는데요. 그때 열매 단계 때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브랜딩하자. 이제까지 했던 네 가지 파트를 영역별로 나눠서 활동을 하자. 왜냐하면 누군가의 배분하지 않으면 반드시 소진하게 되어 있다가 이제 저희의 부분이어서 이제 승선마을을 좀 떠나서 승선마을을 좀 더 벗어나서 우리 선불면에 있는 이 공동체에 관심이 있으되 아직 공동체로 발족은 못하지만 관심 있는 이들과 함께 연대해서 영역별로 좀 우리가 전문화돼서 움직이자라는 이제 그런 프로젝트로 저희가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아까 어른들이 말했던 것처럼 죽기 위해 마을을 떠나는 두려운 현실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준비해 나가자. 그래서 이제 서로 돌봄 시스템을 구축해서 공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모든 중심에 이제 우리 사실은 어른들의 소리가 우리를 울렸던 것처럼 항상 같이 나누면서 활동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전 세대가 어우러져 여러 우리 마을 빛깔을 담은 영역별 돌봄 브랜딩을 해보자라는 주제로, 자, 첫 번째는 그래도 공간 개선비 사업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로 공간을 개선을 했습니다. 마을회관에 입성해서 같이 활동을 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열쇠를 주지 않습니다. 우리 노인회장님이 그 열쇠에 대한 굉장히 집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희는 그걸 존중해 드렸고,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좀 자유롭게 활동하려면 다른 개인적인 어떤 집, 좀 자유로운 집으로 우리가 해볼까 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 마을에서 공동체 활동을 하려면 그래서 마을 경로당을 리모델링해서 그렇게 하자. 그 굉장히 숙원 사업이었던 부분들을 이 리모델링을 통해서 개선을 했어요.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른들은 우리한테 절대 고맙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또 우리들은 아예 마음을 먹습니다. 그러려니 하고 그래도 우리는 괜찮다. 요 마음으로 무장하고 갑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는 열쇠 달라고 하고 언제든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경로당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냥 천천히 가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놀고 창작소에서는 이제 젊은이들은 이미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자격증도 따고 활동도 하고 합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19년부터 21년까지 코로나를 통해서 저희 젊은이들한테 위기가 생겼습니다. 어떤 위기냐면 마이너스 경제. 그래서 이 마이너스 경제가 생기면서 이제 돈을 벌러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빚이 늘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청년들이 우리 같이 활동했던 활동가들이 좀 돈을 벌어야 하고, 그리고 그 자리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우리 어른들에게 꼭 강사가 없어도 꼭 우리가 없어도 그냥 모였을 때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체조, 4분의 3박자에 맞춰서 4분의 4박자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신체 활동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기본적인 그 매뉴얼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운동 프로그램들을 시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잘 먹고 창작소에서는 이제 음식에 관심 있는 사람들과 또 우리가 몇 년차 하면서 우리 마을만의 그래도 특기가 있었던 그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 집만의 레시피가 있는 것들. 그렇지만 지역이나 다른 데서 먹어보지 못할 수 있는 그 특별한 그 레시피가 있었던 그 부분들을 살려서 저희가 장아찌, 토하젓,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좀 발굴을 했었고요. 그래서 한번 그 사업비를 가지고 상품도 개발해보고 또 판매하기 전까지의 어떤 작업들을 좀 해보는 그런 좀 그 실험 정신들이 저희가 발휘해가지고 좀 맛에 대해서나 어떤 상품에 대해서는 일단 품평까지는 한번 마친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잘 배우고에서는 저희가 이제 저도 마찬가지 이 지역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왔었거든요. 공부를 대학을 마치고 다시 제가 여기로 내려왔었는데 저는 사실 이 지역이 너무 좋았어요, 저한테는. 근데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의 제자들이, 그다음에 이 마을에 자라가고 있는 아이들이 좀 우리가 지금 우리 세대가 어떻게 고민을 하고 있고, 마을이 소멸되지 않게 어떻게 고민을 하고 있고, 충분히 이 시골에서도 꿈을 가지고 일할 수 있고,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래도 작게나마 좀 이렇게 힘을 주고 싶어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같이 참여를 시켰어요. 선진지 견학도 같이 가게 하고, 마을 로고나 어떤 디자인을 개발할 때도 우리 아이들과 대학생들이 같이 참여할 수 있게. 그래서 방학 때 했던 이런 그 디자인 프로젝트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도 그리고 또 스토리텔링이나 이런 공부를 통해서도 우리 청년들이 좀 많이 공감을 해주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 수업이 끝나고 나서 다시 대학으로 돌아갔을 때 그 말 하더라고요. 잘 배워야 되겠네요. 이제 이렇게 말하면서, 그리고 또 저희는 언제든 너희들이 돌아와도 발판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느 정도 좀 기반을 마련해 볼게 라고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다음 세대에 대한 그 관심을 끌어들이는데도 좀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 잘 남기고 프로젝트에 더 이어서 이제 도자기 만들었던 마을의 유래를 살려서 토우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들이 그 세라믹 주얼리, 이제 큰 토우만이 되는 게 아니라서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더 이렇게 가깝고 쉽게 돌아갈 수 있을까 해서 도자기로 만드는 그 주얼리 또 저희들이 좀 만들면서 마을과 관련된 그것에 관련된 굿즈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좀 그 인사동도 좀 많이 돌아다녔고요. 서울에 가서 좀 배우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떻든 전 세대가 함께 활동할 수 있는 활동들을 좀 증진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4년이 지나고 나서 저희들에게는 이제 어른들이 우리가 저희들이 모이라고 하면 이제 함께 모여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 말 들어야 떡이 나온다고 하시고, 그 자리에 가면 한 개라도 더 배운다는 그런 의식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모이는 자리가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더 재미나게 살아보는 자리일까, 이제 이런 고민들을 하는 그 자리로 좀 인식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저희는 지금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만나니까 좀 속이 트이는 것 같아요. 저희가 2022년 끝내고 올해가 지금 멈춰져 있거든요. 근데 왜 멈춰져 있냐?
요것 때문에 그래요. 우리 공동체는 좋았어요. 공동체성을 잘 살렸어요. 그래서 갈등이나 이런 부분 없이 이제는 어디 나가서 저 말고 다른 활동가들이 나가면, 배우러 나가면 혹시 가족이냐고 물어볼 정도로 그렇게 한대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모르는 건 사업을 잘 몰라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도약해서 나가야 되고 어떻게 길을 찾아야 될지 지금 백지 상태입니다. 저희가. 그런 부분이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멈춰 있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아까처럼 마이너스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작년 올해 엄청 지금 청년들이 지금 뛰고 있고요. 어떻든 저희에게는 이 문제가 돼 있어요. 지속 가능한 마을이 되려면 경제적인 자립도 이루어져야 청장년들이 정착을 하는데 안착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부분. 그리고 나머지는 항상 우리가 물으면서 가죠. 우리는 왜 여기에 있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살고 싶은 마을은, 그 다음에 물려주고 싶은 마을은 어떤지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앞으로 지금도 나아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하셨던 부분처럼 이미 이제 이 마을 공동체가 기반이 되어서 이제 파트로 나눠진다 그러면 그 마을 교육 공동체, 마을 학교도 대표가 따로 나가서 이제 그 대표를 중심으로 또 한 파트가 꾸려져 있고, 그다음에 이제 경제가 돌아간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 경제를 담당할 이 분과 또 그 한 파트가 지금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대표를 내려놨거든요. <laughs> 내려놓고 영역별로 소진하지 않게, 그러나 더 전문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지금 현재 저희가 달려온 길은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조언과 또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자랑할 게 많으십니다. 그래서 정말 시간을 10분 정도밖에 이제 못 드린 게 너무 죄송스럽고 그렇습니다. 예, 잠깐 쉬었다가 우리 자유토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